최첨단 기능이 집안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로봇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에코백스 T 팔십 OMNI 아쿠아 롤러 물걸레 로봇 청소기는 흡입과 걸레질을 동시에 수행하여 바닥을 뽀송하게 유지해줍니다.
Artlist dot i o.
사용자들은 청소가 잘 되고 만족스럽다, 물걸레 기능이 뛰어나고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된다 며 높은 평가를 아끼지 않으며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흡입력으로 바닥이 항상 깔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. 소음이 적고 성능이 뛰어나며 물걸레와 흡입을 겸용하는 다기능 덕분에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 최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스마트한 성능과 뛰어난 청소력으로 집안을 완벽하게 관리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